부동산 책 읽기입니다. 오늘은 이 낙찰 물건의 수익률을 극대화하라. 경매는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매입할 수 있어서 인기가 높다. 토지, 아파트, 빌라, 상가, 공장, 토지, 창고, 모델, 모텔 등 물건이 다양하고 많은 종류의 상품이 등장한다는 점도 매력적이다. 창고 경매로 매달 월세가 들어온다. 칠십 대 김모 씨는 경매로 낙찰받은 창고를 농협에 임대하여 매달 월세를 받으면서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어려서 부모를 여의고 친척집에서 허드렛 일을 해주면서 어렵게 살았다. 그 후 고향을 떠나 객지 생활을 하다가 군에 입대하여 장기 복무를 하였다. 십여 년간 군의 복무를 마치고 전역하였는데 군에서 모은 돈을 사기당했다. 사기꾼을 찾아 헤매다가 우연히 군에서 같이 근무하던 동기를 만나 경매를 알게 되었다. 사십여 년간 경매 경험을, 경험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충남 서산에서 낙찰받은 창고 물건이다. 이 창고 물건은 이천사 년 시월 오억 이천이백만 원에 낙찰받았다. 염전 및 가마니 공장, 공장을 하다가 경매로 넘어온 것이다. 오천이백 평 대지에 창고 오 동 오백 평, 주택 일 동이 있는 거, 물건이었다. 낙찰 후 창고를 임대하여 월 천만 원, 평당 이만 원 곱하기 오백 평 임대 수익을 얻고 있다. 공공기관의 곡물창고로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연체 없이 꼬박꼬박 입금되고 있다. 단독주택의 다가구 주택으로 리모델링. 단독주택을 경매로 낙찰받아 다가구 주택으로 리모델링하여 투자 수익을 극대화한 경우이다. 서울 성북구에 소재하는, 소재, 음, 소재하는 토지 백오 평, 건물 삼십일 평인 이 이층 단독주택을 경매를 통하여 삼억 천오백만 원에 낙찰받았다. 사 호선 미아역에서 버스로 십 분 거리에, 거리에 있, 있으며 집에서, 집에서 버스 정류장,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다. 대학교에 인접해 있고 집 주변에 재래시장과 상권이 형성되어 있다. 주택은 대지면적 이 층짜리 주택으로 지은 지 이십오 년 되어 낡았으면 난방 등 각종 설비도 교체해야 한다. 일 층은 방이 두 개의 주방과 거실이 있고 이 층은 방이 한 개 있는 건물이었다. 낙찰 후 건폐율과 용적률을 감안하여 십구 평을 증축하였다. 일 층 오 평 증축, 이 층 증축하여 구 평짜리 원룸 두 개, 칠 층짜리 원룸 한 개를 만들었다. 이 층은 십사 점 오 평을 증축하여 집주인이 거주하고 있다. 젊은 층을 겨냥하여 인터넷도 연결하였다. 개조 비용은 일억 천오백만 원이 투자되었다. 다가구 주택을 평당 오백에서 육백만 원에 임대하였다. 칠 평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 구 평은 가, 구 평은 각각 보증금 천오백만 원에 월세 삼십육만 원에 임대하였다. 월 임대료는 십 점 이 퍼센트로 은행 이자보다 이 배 가까운 이 배의 수익률과 주인이 거주할 수 있는 구, 주거 공간을 확보하였다. 다가구 주택은 방의 규모가 작고 많을수록 세입자를 거-, 구하고 임대 수익률을 높이는 데 유리하다. 또한 대학가 밀접 지역이니 업무시설 및 밀집지역 또는 역세권에 적당하다. 규모는 최소 오 평에서 최대 십오 평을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대학생은 오 내지 칠 평 정도가 적당하며 십 평이 넘어가면 임대료가 높아 임대가 잘 되지 않는다. 직장인은 십 평 내에, 신혼부부는 십오 평 투룸이 적당하다. 학생들에게 전세보다 보증금 삼천 내지 사천 원이 적, 사천만 원이 적당하다. 평당 임대가 높은 지역이라면 평형은 적게 구성하고 반대의 경우 조금 넓게 만들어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 좋다. 단독주택을 사, 주택을 상가주택으로 신축. 단독주택을 낙찰받아 상가주택으로 신축한 경우이다. 서울시 소재의 대지 사십이 평, 건평 이십오 평 단독주택을 낙찰받아 상가주택으로 신축하였다. 대지는 소로변에 위치해 있는 역삼각형으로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는 단독주택이었다. 단독주택을 헐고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상가와 다가구 주택으로 시-, 신축하였다. 모든 층은 이십일 평으로 설계하였다. 지하 일 층 학원, 지상 일 층 상가, 이 층에서 사 층 주택, 나머지 십구 평은 주차장으로 구성하였다. 신축 상가의 건축비는 평당 백구십만 원으로 총 이억 원이 들었다. 수입은 지하 일 층 삼천만 원, 이 층 상가 구천만 원, 이, 이 층에서 삼 층 주택은 일억 원, 지상 사 층 오천만 원으로 총수입 삼억 사천만 원이다. 건축비 이억 원을 투입하여 삼억 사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여 순수익은 일억 사천만 원 정도이다. 단독주택을 낙찰받아 근린 생활시설로 신축하여 부동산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이 사례의 경우 건축비 이억 원을 투입하여 일억 사천만 원의 순수익을 얻었다. 상가를 낙찰받아 고시원으로 임대사업. 최근 일 인 가구의 증가에 따라 소형 주거 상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고시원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서울 중랑구에 사는 박모씨는 매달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고시원 임대사업에 관심이 많았다. 경매로 백 평 규모의 상가 한 층을 경매를 통해 이십이억 원에 낙찰받았다. 낙찰받은 상가를 리모델링을 통해 고시원 삼십 개를 만들었다. 리모델링 비용은 이억 원이 들었다. 상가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고시원 삼십 개를 만들고 방 한 개당 오십만 원을 받아 월 천오백만 원의 임대 수익을 얻고 있다. 낙찰 비용은 이십이억 원과 리모델링 비용 이억 원을 합해 이십사억 원이 들었다. 이를 월 임대료 천오백만 원으로 수익률을 계산하면 수익률은 육 점 이오 퍼센트가 된다. 삼. 상가 리모델링. 삼. 상가 경매는 전문성을 키워라. 경매에 대한 관심이 대중화되면서 경매 시장도 점점 치열해지고 있다. 일천만 원 정도의 이익을 얻기 위해 치열한 입찰 경쟁을 벌이는 현상이 자주 일어나고 있다. 상가도 중심상가, 근린상가, 아파트상가 등 세분하여 있어 자신만의 전문 분야를 찾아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 상가 경매의 장단점을 알아보자. 상가 경매는 리스크가 높고 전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파트만큼 경쟁률이 높지 않다. 또한 유동인구가 많은 상업지역에 입지하기 때문에 낙찰 후 임대 또는 매각이, 매각 처리가 쉽다. 그리고 상가를 낙찰받으면 권리금을 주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다. 반대로 입지가 좋지 않은 상가를 낙찰받으면 공실 위험이 크고 임대료 연체 리스크가 있다. 또한 상가 거래가 많지 않아 확실한 시세 파악이 어렵다. 그리고 상가의 입지와 업종 등에 대한 많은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 약국 경매만 노리는 전문가도 있다. 상가 고시, 고수, 고수 중에는 약국만 전문적으로 노리는 사람이 있다. 예를 들어 병원 인근의 상가가 분양되면 약국이 들어설 만한 자리를 미리 분양받아 두었다가 병원이 개원할 즈음에 권리금을 받고 되팔아 이익을 챙기는 수법이다. 이 경우 상권을 보아 눈이 있어야 한다. 오십 대 서모 씨는 아파트와 연계된 이 층이 있는 약국이 경매에 나온 것을 발견하고 관심을 가졌다. 일 층에는 정형외과, 이 층에는 내과와 소아과 등 세 개의 병원이 영업하고 있었다. 그러나 일 층에는 약국이 두 개나 영업하고 있었기 때문에 경매로 나온 이 층 약국의 입찰을 포기했다. 비록 병원이 세 개, 세 개 개원하고 있지만 일 층에 두 개의 약국이 영업하고 있었고 이 층에 경매로 나온 약국은 입지가 좋지 않아 병원 손님들은 동선과 벗어난 위치에 있었기 때문이다. 약국은 병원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병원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해야 한다. 아무리 좋은 위치에 약국이 있더라도 병원이 이전하거나 병원 손님이 없다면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다. 상권이 살아있는지 파악하라. 사십 대 김모 씨는 임대 수익을 받으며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 상가 경매에 관심을 가졌다. 삼천 세대의 재개발된 상가 이 층에 있는 물건이 경매로 나왔다. 정보를 듣고 현장에 가보았다. 현장 실사를 통해 보증금 일억 원, 월 백만 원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상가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상가 전면부터, 전면부에 위치하고 있어 시계성과 노출이 잘 되어 장사를 하거나 세입자를 구하는 데 어려움이 없는 것으로 생각되었다. 그런데 각 층을 자세히 살펴보던 김모 씨는 그 문제점을 발견하고 경매를 포기했다. 당초 배후 세대가 마음에 들어 응찰하려고 하였지만 상가 전체의 공실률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았다. 일 층은 그나마 상가 모두가 입점해 있어 장사가 그럭저럭 되는 것 같았으나 이 층은 절반이 비어 있었고 삼 층은 대부분 비어 있었다. 아무리 배후 세대가 많은 상가라도 상권이 죽어 있다는, 있다면 장사가 되지 않아 세입자를 구하기 어렵다. 이런 상가는 세입자를 구하기도 어렵고 매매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 복층 상가 경매에 주의하라. 복층이 있는 상가는 경매 실, 실, 겨, 실내 면적은 최대로 넓혀 매장의 매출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높다. 그러나 장점 때문에 일 층 상가가 경매에 등장하면 복층을 보고 입찰에 나선 경우가 많다. 복층이 있는 상가로 경, 상가가 경매에 나왔다는 정보를 보고 임장활동에 나섰다가 뜻밖의 정보를 얻어 포기한 사례가 있다. 경매로 나온 상가는 장사는 잘 되지만 행정기관으로부터 복층 구조를 원상복구하라는 행정조치를 받았다는 것이다. 결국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 몇 개월간 비어있다가 경매에 나온 것이다. 우리나라 건축법에 복층으로 구조를 바꿔 영업하는 것은 불법이다. 최근 건축물, 건축된 건축물의 설계 당시부터 복층을 염두에 두고 건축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과거에 지은 건축물은 불법 증축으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다. 복층구조 불법 신고가 접수되면 행정기관은 철거 명령을 내리고 음, 이행강제금을 부과, 부과받는다는 점을 명시한다. 프랜차이즈와 배후 세대가 많은 상가를 노려라. 중국 음식, 음, 중국 음식점 사업으로 성공한 개그맨 김모 씨가 방송에 출연해서 한, 한 말이 기억난다. 장사를 하기 전엔 누구나 상권 분석을 하는데 어렵게 상권 분석을 하지 말고 대형 프랜차이즈의 입, 입점해 있는 인근을 노리는 것이다. 대형 프랜차이즈 차이점들은 많은 비용과 전문가를 투입하여 상권 분석을 해서 영업이 잘 되는 곳만 골라 입점하므로 그들을 따라가면 된다는 얘기다. 이처럼 장사는 프랜차이점의 입점 여부가 중요한데 대형 프랜차이점이 입점해 있는 곳은 상권이 살아있는 곳이라고 보면 된다. 또 하나의 배후 세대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장사가, 장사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오픈하는 것이 정석이다. 따라서 배후 세대가 풍부한 지역은 사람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좋다. 같은 배후, 세, 배후 세대 중에서도 중소형 아파트, 아파트 단지가 모여있는 곳이 좋다. 대형 아파트 단지 주민들은 차량을 이용하여 원거리 소비를 하는 경우가 많다. 중소형 아파트 단지 주민들은 인근 상가에서 소비하는 경향이 많아 아파트 단지의 평형대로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좋다. 사. 토지 경매의 매력. 토지 경매는 대박을 안겨줄 수도 있지만 쪽박을 차게 될 수도 있다. 그만큼 토지 경매는 행운과 위험이 동준한다. 경매를 통해 좋은 토지를 얻기 위해서는 현장을 부지런히 뛰어다니면서 발품을 많이 팔아야 한다. 토지 경매는 현장에 답이 있다. 토지 경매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현장 정보를 많이 얻었느냐에 달려있다. 토지 경매는 권리 분석과 함께 현장 정보를 얻는 노력이 필수적이다. 토지 경매에 현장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발품을 많이 팔아 부지런해야 한다. 토지 경매는 아파트나 상가처럼 대중적이지 않아서 인터넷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없다. 또한 공적 서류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정보보다는 현장에서 얻어야 하는 정보가 더 많다. 그리고 거래가 많지 않아 시세를 파악하기 어렵고 환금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다. 하자 있는 특별 매각 물, 물건만 노리는 전문가가 있다. 토지 경매에서 주의해야 할 것들은 유치권, 법적 지상권, 맹지, 말소, 말소 안 되는 선순위 가압류, 분묘기지권, 지역권, 지상권 등이다. 이런 물건들은 특별 매매, 매각 조건이라는 문구가 붙어 있으나 주의해야 한다. 전문가들 중에는 이들이 하자, 하자 있는 특별 매각 물건만 노리는 사람이 있다. 이들은 특별 매각 물건 등을 경쟁률 높이지 않고 의외, 의외로 수익률 높은 물건을 잡을 수 있다. 조모 씨는 오 년 전 안성시 인근에서 경매 물건으로 나온 자연녹지 천평에 관심을 가졌다. 지목은 과수원이 되어 있었지만 맹지이고 법정지상권이 성립 여지 있음이라는 특별 매각 조건이 붙어 있었다. 과수원인데 맹지라는 점과 법정지상권이 있다는 점의 의심이 들어 현장 조사를 하였다. 하, 현장 확인 결과 법, 법원 서류에는 맹지로 되어 있었지만 가슴살 도로가 과수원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알았다. 그리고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지, 성립 여지 있음이라는 것은 임시로 지어놓은 오 평 정도의 창고였다. 인근 시세를 조사하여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여 감정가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써서 낙찰을 받았다. 현재 이 토지는 낙찰가 대비 이 배 이상 올랐다. 호재를 이용하라. 주부 김모 씨는 오 년 전 충북 음성군 인근 토지를 싼 가격에 경매에 나왔다는 정보를 얻었다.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어 이 토지 시세는 평당 삼십오만 원 수준으로 삼백 평 감정가액을 칠천오백만 원이었다. 평소 주택 경매에 관심이 있었지만 토지 경매는 지식이 없었고 경험도 없어 정보를 듣고 흘려버렸다. 그런데 토, 인근, 어, 경매 토지 인근에 계획도로가 난다는 정보를 다시 들었다. 계획도로, 음, 계획도로를 건설, 건설 여부를 대군청에 확인해 보니 사실이었다. 한, 한모 씨는 정보를 음, 준 지인과 상의하여 경매에 응찰하기로 하였다. 계획도로가 난다는 정보는 다른 경쟁자도 알고 있을 것으로 보고 감정평가보다 삼십 퍼센트 더 써낸 구천칠백만 원에 낙찰받았다. 현재 이 토지는 일억 사천만 원의 시세가 형성되었다.
분묘기지권도 역으로 이용하라. 인천에 사는 최모 씨는 십 년간 전원주택지를 찾다가 우연히 마음에 드는 경매 물건을 보게 되었다. 경기도 용평군 용문면에 있는 관리지역 약 사백삼십 평 감정가액이 육천팔백만 원 정도였다. 가격이 싼 이유를 알아봤더니 분묘기지권이 성립되어 성립 여지 있음이라는 매각 조건 때문이었다. 인근 시세가 평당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인데 비해 해당 물건은 분묘 때문에 십오만 원 정도에 불과한 것이다. 감정평가에 비해 구십 퍼센트 수준 육천이백만 원에 낙찰받아 분묘를 정리하고 형질 변경 후 되팔아 팔천만 원의 시세차익을 얻었다. 이처럼 분묘 기지권과 같이 경매 조건이 붙어 있는 경우 피하지 말고 꼼꼼히 분석하여 활용 방안을 찾으면 의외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다만 활용 방안이 마땅치 않아 빨리 포기하는 결단도 필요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